이제 고무단을 분리해서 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무단은 양 옆에 트임을 좀 줄 건데요. 트임을 주기 위해서 양쪽 소매 언더암에 이등분 되는 위치에 전체가 백팔십팔 코라 구십사 코 앞면, 뒷면 구십사 코 이렇게 되도록 구분해서 핀을 먼저 좀 걸어놨습니다. 지금 위치는 뒤 중심이고요. 뒤 중심에서 옆선 위치까지 먼저 이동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옆선 위치까지 거의 다 왔고요. 옆선 끝에 두 코 남는 자리까지 오시고요. 지금 옆선에서 앞뒤판 고무단이 갈라지게 되면, 그냥 갈라지게 되면 이 부분이 계속 많이 늘어나게 돼요. 그래서 마치 꽈배기를 하듯이 요 뒷판의 두 코와 앞판 두 코를 자리를 좀 바꿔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앞판에 있는 요 두 코가 뒷판으로 오도록, 그래서 이렇게 빼고 요 두 개를 앞쪽으로 이렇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자리 옮겨 놓고 나머지 두 코 마저 떠주고요. 자, 이제부터는 뒷판 고무단만 좀 뜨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돌아서 바늘도 한 밀리미터 작은 걸로 바꿔서요. 자, 끝에는 겉에서 봤을 때 겉뜨기 두 개가 보이도록 시작은 안뜨기 두 개로 하나, 둘, 다시 겉뜨기 하나, 안뜨기 하나 이렇게 반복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코수가, 코수가 구십사 코로 짝수예요. 그런데 양 옆을 겉으로, 겉에서 봤을 때 겉뜨기 두 코가 보여야 하기 때문에 전체 코수는 홀수여야 하거든요. 그래서 중간에 코수를 하나 줄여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위치에 줄이시든지 뭐 그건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, 자, 요번에 두 코를 겉뜨기 뜰 차례인데 두 개를 같이 떠서 코수를 하나 줄여주고 가겠습니다. 그리고 거단 거단 쭉 하셔서 어디까지 오냐면 마찬가지로 반대편 옆선, 반대편 옆선 두 코 전까지 오도록 하겠습니다.
반대편 옆선 두 코 남는 자리까지 왔고요. 어, 지금 끝난 게 겉뜨기로 끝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끝에 안뜨기 두 코를 떠주게 되면 겉면에서 봤을 때 겉뜨기 두 코가 되겠죠. 마찬가지로 어, 옆선의 양쪽 두 코를 자리를 바꿔줄 건데 아까 우리 뒷판에 있던 두 코가 위쪽으로 올라오도록 해줬기 때문에 자, 이번에는 헷갈리지 않게 핀으로 걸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뒷판에 있는, 우리가 지금 뜨고 있는 게 뒷판 쪽이니까 뒷판에 있는 두 코를 뒤로 놓으시고, 자, 핀은 이제 옮겨주고 겉뜨기로 끝났으니까 끝에 안뜨기 두 코를 떠주시면 되겠죠. 안뜨기 두 코 뜨고 그 다음에 빼놨던 두 코는 그대로 순서대로 다시 제자리로 옮겨줍니다. 앞판 쪽으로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앞판 쪽은 놔두시고 뒷판 쪽만 고무단 뜨시면 되겠고요. 고무단은 전체 스물일곱 단, 스물일곱 단 뜨도록 하겠습니다. 바늘, 작은 바늘 이용하셔서 첫 코 빼주는 거 없이 들어가도록 하고요. 겉뜨기 두 개로 시작해서 자, 이렇게 해서 스물일곱 단까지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앞판 고무단 다 떴고요. 자, 아니, 뒷판 고무단 다 떴고요. 앞판은 열다섯 단, 뒷타, 뒷판은 스물일곱 단으로 단 차이를 조금 주었습니다. 자, 옆선 이렇게 크로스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고, 자, 이제는 고무단 마무리를 좀 해줄 텐데요. 우리가 마무리하고자 하는 폭의 세 배 정도의 실을 가지고 마무리를 할 거니까 세 배 정도 남겨놓고 실 잘라주시고요. 돗바늘 연결해주고, 자, 짐머만식 코막음법 사용할 거라 오른쪽에서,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는 두 코를 실을 앞쪽으로 두고, 두 번째 코는 앞에서 뒤로, 첫 번째 코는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빼주시고 실은 위쪽으로 올라오도록. 자, 그리고 그 다음 코는 앞에서 뒤로 나오는 건 뒤에서 앞으로. 자, 마지막에 나온 코를 잘 확인을 하고 뒤에서 앞으로 실은 위쪽으로 보내주시고, 앞에서 뒤로, 뒤에서 앞으로, 여기 보이시죠? 네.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마무리 끝부분까지 코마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코까지 다 마무리 해 주신 다음에는 뒷면으로 보내서 남은 실자락 뒷면에다가 마무리 해 주도록 합니다. 굳이 매듭은 짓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. 혹시 풀릴 게 걱정이 되신다 그러면은 남아있는 실자락을 조금 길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실끝은 가능하면 오픈이 되어 있는 바깥쪽보다 안쪽으로 가게 한 다음에 마무리를 하시는 게 좋고요. 같은 방법으로 앞판 고무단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